갤럭시 노트 텐. 우리 경아 없어진 후 일어난 일들이라고.
이뻐라 이빠 이빠리 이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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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바 이빠바 이빠 이빠 이빠. 아! 습격.
얘기 들으니까 내가 꼭지가 다 돈다.
은지야, 그런 마음이면 안 웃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갈 거야. 가서 우리 집에 만만한 호구들만 사는 게 아니라는 거 내가 똑똑히 보여줄 거야. 그럼 그래야지. 애기가. 엄마, 그러지 마. 어?
좋았습니다. 송아 씨, 마음이 여유 있죠?
<laughs> 다 내 방에서.
아, 아주 습관이네요.
할 거 다 하고 잠든 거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네. 어머니, 우셨어요?
그래.
엄마 안 잔다. 텔레비 틀어. 아따마마 안녕하세요. 병만 레이디 아따마마가 돌아왔습니다. 예, 한 며칠 동안 못 뵀는데요. 집에 공사를 하느라고 너무 시끄러워서 비디오를 못 찍었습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와서 어, 요즘 생각해보니까 제가 많이 늙었더라고요. 내가 늙었다고 생각할 때 어떤 때가 있었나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테이블에 건강식품이 즐비합니다. 전에는 뭐 남들 사다 주기 바빴던 건강식품을 이제 내가 즐비하게 먹기 위해서 테이블에 쫙 깔아놓죠. 왜냐면 깔아놓지 않으면 까먹어요. 그래가지고 테이블에 쫙 깔아놓고 건강식품 챙겨 먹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보지도 않았던 일일 드라마를 아주 즐겨봅니다. 시간 맞춰서 딱딱 챙겨봅니다. 딱딱. 여름아 부탁해, 뭐 태양의 뭐시기 그런 거, 뭐 제목은 생각 안 나는데 드라마 주인공 이름을 주로 말하면서 이제 아 태양이 나오는 거 틀어라, 태양이 나오는 거, 아 여름이 나오는 거 틀어라, 이렇게 일일 드라마를 꼭꼭 챙겨보게 됩니다. 예, 젊었을 때 사십 대까지만 해도 제가 수목 드라마나 뭐 이런 거, 수목 드라마를 자, 자주 봤거든요. 수목 드라마, 월화 드라마 이렇게 다 단편적인 거 그런 거 봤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제 일일 드라마 특히 뭐 있잖아요. 자식이 바뀌었다 이런 거 굉장히 즐겨 보더라고요. 예, 그런 거 보고, 보게 되고 또 있습니다. 또 식성이 바뀝니다. 전에는 아 고기 고기 막 고기 없어서 못 먹었는데 요즘은 고기 생각하면 이제 아 뭐 느끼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주로 우거지 같은 거 찾습니다. 우거지 뭐 시래기 이런 거 이렇게 먹지도 않고 거들떠도 안 보던 우거지 시래기를 찾, 찾기 시작했다 이러면 제가 중년이 들었다, 중년이 되었다, 나이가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전에는 막 마음속에 생각이 아주 복잡합니다. 누가 나를 어떻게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요즘은 생각이 아주 정리가 됐습니다. 왜냐면 성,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이죠. 머릿속에 딱 정리가 됩니다. 그냥 내 일과 남의 일 딱 구분돼 가지고 예, 내 일이 아니면 뭐 내, 내, 나에 관한 일이 아니면 신경도 안 쓰죠. 그래서 아주 세-, 어, 머릿속이 아주 정리가 돼서 아주 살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는 기가 살짝 먹어서요. 누가 말하면 잘 못 듣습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뭐 뒤에서 씹는 것 같다 이런 거 듣지 못하니까 마음이 편하죠. 그리고 나, 나에게 말을 하는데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한테 말하지 않았는데 알아듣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뭐 누가 누가 나에게 뭐 말하는 것 같아서 왜 이렇게 대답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방구 소리였습니다. 누구 옆에서 방구를 웅 꼈는데 나 부르는 줄 알고 왜? 이렇게 대답했고 한 번은 부악! 이렇게 꼈는데 나도 누가 나한테 소리 지르는 줄 알고 왜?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기억이 나고요. 음. 그리고 눈이 침침해서 이제 책을 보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만의 생각이 접어들죠. 이 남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만의 생각에 이제 접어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마-, 많이 합니다. 나이가 들면 판사가 됩니다. 판사. 판단을 많이 하니까. 예, 요런 점이 나이 들어서 이제 바뀐 점 같습니다. 요렇게 제가, 어, 자, 자신과, 어, 누가 주위 사람이 바뀌었다 생각하면은 아, 그 사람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렇구나 생각하고, 어, 좀 노인 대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이었습니다. 어, 또, 어, 아침 드라마 또 봐야 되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따맘마. 아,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옵니다. 말이. 음, 생각했던 것과 나오는 말이 차이가 있습니다. 아, 이런 생각했는데 말은 이렇게 엉뚱한 말이 나오죠. 그러면 나이가 들었다. 그러면 이제 오해하시지 말고 여러분들 주의, 어, 주로 어머니하고 많이 싸우죠. 엄마 왜 그래? 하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말했잖아. 그러면서 그러면 엄마가 언제? 엄마가 그랬잖아. 그러면 내가 언제? 이러, 이러잖아요. 그러면 어머니가 나이가 들었다 생각하시고 엄마하고 싸우지 마시고 엄마한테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점점 나이가 들어간다고 느끼는 아따마마였습니다. 아따마마 나중에 또 만나요.